여러분, 정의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의 정의란 무엇인가요? 여러분은 정의라는 단어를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일상에서 이 정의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정치인들의 입에서, 또한 학자들의 입에서, 가까운 우리의 일상에서도 말이지요. 교회에서도 정의라는 단어는 자주 사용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정의를 쉽게 이렇게 이해하는데요. 옳고 그름의 문제 정도로 이해하곤 합니다. 정의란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문제인가요? 바로 이 질문으로 시작된 하버드 대학교의 강의는 우리에게 책으로까지 전해지는데, 바로 마이클 샌델 교수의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이 바로 그 책입니다. 강의와 책을 통해 샌델 교수는요, 정의란 정해진 문제가 아니라 사람마다 다른 가치의 문제임을 이야기합니다. 누군가가 정의를 이야기할 때에 그 정의에는 그 사람의 가치 판단이 전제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의가 무엇인가? 그 답은 사람마다 추구하는 가치에 따라, 사람마다 추구하는 목적에 따라 다르다라는 결론이 바로 이 샌델 교수가 책과 강의를 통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에게 정의란 그리스도인이 추구하는 가치의 반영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추구하는 가치가 반영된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의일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가치를 쫓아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어떤 가치를 쫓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함께 나누는 본문은 포도원 품꾼 비유로 알려진 내용입니다. 역시 잘 아시는 본문이실 것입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 우리는 우리의 전 이해를 조금 내려놓고요, 낯설게 말씀을 대함으로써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뜻을 들으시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비유지요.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비유가 등장하게 된 배경을 정확하게 알아야겠습니다. 앞선 19장의 마지막 말씀을 한번 조금 살펴봅시다. 성경책 가지신 분들 앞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19장의 마지막은 누가 등장하나요? 19장의 마지막에 16절에서부터 볼게요. 16절에 누가 등장합니까? 한 청년이 오죠. 이 청년이 어떠한 청년인가는 이 뒤의 내용을 같이 보면 알 수 있는데 재물 많은 청년입니다. 재물 많은 청년과 주님이 나눈 대화가 이 앞에 있습니다. 한 사람이 주님께 와서 질문을 하는데요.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를 질문합니다. 이에 주님은 계명들을 지키라고 답하시죠.
청년이 어느 계명입니까?를 묻자 주님께서는 10계명에 속한 계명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청년은요, 의외의 답을 하는데요. 이 모든 것 다 지켰습니다 라고 자신합니다. 그러자 주님은 네가 온전하고자 한다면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답하십니다. 마태는요, 부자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돌아갔다는 것으로요, 청년을 이야기에서 퇴장시킵니다. 그가 떠난 자리에서 이제 이어지는 내용은 주님과 제자들의 대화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는 것을 말씀하시지요. 그러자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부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겨지던 때에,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들을 다 지키었다 자신할 만한 삶을 살아온 이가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럼 도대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느냐 주님께 질문하는 것이지요. 그러자 주님은 이렇게 답하시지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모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주님이 그 말씀을 통해서 전하시고자 하는 바이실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인물이 나서지요. 제자들 중에 한 사람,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우리가 얻을 보상은 무엇입니까? 주님 질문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정의로워야 한다라는 것이 베드로의 생각이지요. 내 모든 것 다 버리고 주를 따랐는데 주님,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질문합니다. 이에 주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보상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붙인 의미심장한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19장 30절의 말씀은요, 오늘 본문에 포함된 20장 16절의 말씀과 동일해 보입니다만 앞뒤가 바뀌어 있습니다. 동일해 보입니다만 앞뒤가 바뀌어 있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다라는 말씀이 뒤에 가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수미상관이라고 할까요? 액자식 구조라고 할까요? 앞뒤를 똑같은 말씀, 비슷한 말씀이 감싸고 있는 바로 오늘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의 비유는 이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에 이어지는 비유입니다. 그리고 이 비유는요, 베드로가 제기한 정의의 문제, 보상의 문제에 대한 답이기도 합니다. 비유의 시작은 이렇지요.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집 주인은요, 하루 한 데나리온씩을 품꾼들과 약속하여 자신의 포도원에 들이지요. 여기까지는 평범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이 주인, 이후에도 장터에 나가 사람들을 들이기 시작합니다. 멈추지 않지요. 제3시, 제6시, 제9시, 심지어는 하루의 일과를 단 1시간 남겨둔 시간인 제11시에도 장터에 나가 자신들을 품꾼으로 쓰는 이가 아무도 없다 하는 이들마저 자신의 포도원에 들입니다. 날이 저물고 정산할 때가 왔습니다. 주인은 청지기를 통해 나중에 온 자로부터 먼저 온 자까지 삯을 나누어 줍니다. 잘 아시는 대로 모두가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지요. 이때부터 시작되는 논쟁의 주제는 바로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입니다. 먼저 온 자들의 판단에 주인은 정의롭지 못한 주인입니다. 그래서 주인을 원망하며 이렇게 이야기하죠. 12절입니다. 나중에 온 이 사람들은 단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일한 시간이 다른데, 엄연히 다른데, 심지어 이들은 단 한 시간 일했는데 우리와 동일한 임금을 받는다는 것, 정의롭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맞는 말이지 않습니까? 일한 시간이 엄연히 다른데 동일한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은 부당한 일 아닐까요? 과연 주인은 정의롭지 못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들의 불만에 주인은 이렇게 반론하지요. 이른 아침 그들을 먼저 포도원에 들이면서 했던 계약, 그 계약을 상기시킵니다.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래서 여러분, 계약은 잘하셔야 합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2절을 보면요, 주인은 한 데나리온씩을 약속했었습니다. 주인은 약속한 삯을 주었으니 이들은 받을 몫 받았다라는 것이 주인의 변론입니다. 그러나 12절을 본다면요, 이들의 불만은 자신들이 한 데나리온을 받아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불만의 원인은 자신들이 한 데나리온을 받아서가 아니라 저들이 우리와 같은 한 데나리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내 것을 내 뜻대로 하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또한 변호하지요. 이것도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주인의 돈으로 주인 뜻대로 쓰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주인은 돈을 가지고 돈 없는 이들을 업신여기고 있는 것인가요? 우리는 베드로와 같이 먼저 된 자로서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를 궁금해하곤 하지요. 하늘 상급, 또한 그렇지 못한 이들에게 주어지는 영벌.
다양한 용어로 이곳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고통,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이러한 불균형들을 만회할 천국을 소망하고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천국이 정의롭다고들 생각하지요. 그런 우리에게 천국은 마치로 시작하는 오늘 이 비유는 편치 않게 들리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12절에 있는 불평하는 일꾼들의 감정이 더욱 공감이 될 것입니다. 일찍이부터 신앙을 가지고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하였건만 하나님께서 저들과 동일한 은혜를 베푸시는 것은 정의롭지 못하다라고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천국은, 하나님 나라의 정의는 우리가 생각하는 정의와 다른 것 같습니다. 만약 먼저 온 자들이 주님의 뜻을 헤아렸다면 주인이 정의롭지 못하다라는 그 원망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시 시간을 되돌려 봅시다. 이른 아침 장터로 나가보겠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를 살아내야 하는 품꾼들은요, 그곳에 모여들었습니다. 모두의 상황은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자신들을 데려가 일을 시키고 하루를 먹고 살 품삯을 내어줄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에 한 명 한 명이 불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호명되지 않은 이들은 점차 내일 일을 염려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일하지 않으면, 오늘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벌지 못하면 우리는 내일 살기 어려울 텐데. 장터에는 한 데나리온은 아니더라도 극히 일부라도 벌어보고자, 한 시간만이라도 일을 해서 극히 일부라도 벌어서 죽음만은 면해보고자 했던 그런 간절함을 가진 이들이 그곳에 마지막까지 남아있었을 것입니다. 이른 아침뿐만 아니라 하루의 일과를 마치기 한 시간 전에도 장터에 나간 주인은 포도원에서 일해 자신에게 이윤을 남길 품꾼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은혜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던 이들을 찾은 것이지요. 2절과 4절의 말씀을 비교해 본다면요, 처음 온 이들은 한 데나리온을 약속했지만 이후의 품꾼들은 상당하게 주리라라는 약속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상당하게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 디카이온이라는 단어는요, 상당히 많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요, 마땅하게, 합당하게를 의미합니다. 또한 이 디카이온이라는 이 단어는요, 정의라고 번역되는 디카이오스와 같은 단어이기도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정의롭게 주리라라는 약속을 주인은 했다라는 것이지요. 주인은 그들의 간절함에 상당한 은혜, 정의로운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한 시간이라도 일해서 하루 품삯 한 데나리온은 아니더라도 극히 일부라도 벌어보고자 하였던 이들의 간절함에 주인은 한 데나리온, 그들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하루의 품삯, 그 은혜를 선물한 것입니다. 주인은 자신의 돈을 자랑한 것이 아닙니다. 돈이 없는 이들 업신여긴 것도 더더욱 아니지요.
품꾼들에게 자신의 사랑을 베푼 것입니다. 그들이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최소한 한 데나리온씩을 채워준 것이죠. 그들이 주인에게는 정의, 그것이 주인에게는 정의였습니다. 주인은 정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먼저 온 자들은 무엇을 원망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른 아침에는 같은 처지이지 않았습니까? 한 데나리온 줄 사람 기다리던 품꾼들. 자신들이 먼저 그 은혜를 입었다고 해서 그들과 같이 여긴 주인을 정의롭지 못하다라고 불평하고 있는 이 모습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인의 은혜가 아니었더라면 그들은 애초에 같은 처지였던 이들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포도원에 들어올 수 있었던 그들은 아무도 써줄 이가 없어 온종일 내일 일을 염려하던 이들과는 다른 하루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바로 주인의 은혜 덕분에요. 내일 일에 대한 염려 없이 온종일 행복했을 것입니다. 왜요? 주인의 은혜 덕분에요. 또한 그들은 자신들이 먼저 선택받았다며 남겨진 이들과 다른 우월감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그 우월감은 주인의 은혜를 자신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보상으로 바꾸었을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며 모든 것이 주인의 은혜임을 먼저 온 자들은 잊어버렸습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며 장터에 서 있던 이들, 나보다 못하다 여겼던 이들에게도 주인이 같은 동일한 은혜를 베풀자 원망합니다. 천국은 마치 이러한 주인과 같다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아직도 편치 않으십니까? 우리의 생각에 나와는 다르다 여겼던 이들이 나와 동일한 주님의 은혜를 받는다면 나는 주님을 원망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천국은 나의 복수를 대신해 주는 곳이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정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이 말하는 정의는요, 주인의 것을 주인이 뜻대로 쓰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주인의 뜻, 마지막까지 한 품꾼이라도 살리려는 그 마음입니다. 그때에 우리의 그 분한 감정을 극복하는 방법은요, 모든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시려는 하나님의 선하심에 우리는 시선을 고정하는 방법뿐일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양을 보면요, 남들과 비교하고자 한다면요, 불평, 원망뿐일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주님, 내가 먼저 받은 그 사랑, 그 은혜를 기억한다면, 그 주님의 선하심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한다면 우리는 주님과 같이 주님의 정의에 같이 기쁨으로 기뻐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요, 탕자의 이야기가 나오지요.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자 그 형은 아버지께 화를 냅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단 한 번도 그러지 않으셨던 아버지가 집안 살림을 다 탕진해버린 동생에게는 잔치를 베푼다고 원망하지요. 그때 아버지는 그 형에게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이지요. 형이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서 그것이 은혜인 줄을 알았더라면 아버지를 원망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먼저 온 자들이 포도원에 있는 것이 주인의 은혜인 줄을 기억하였더라면 주인을 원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진짜로 고백하고 기억한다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다만 형이 아버지를 위해 일하며 마땅한 보상을 바랬을 때에 동생에게 잔치를 베푸시려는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었고요. 먼저 온 자들이 마땅한 보상을 바랬을 때에 모든 품꾼들에게 일용할 한 데나리온씩을 나누는 주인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베드로는요, 오늘 우리와 같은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만약 우리가 주를 섬기는 것이 은혜가 아닌, 감사가 아닌 무언가 보상을 위한 신앙, 헌신이라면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엔 하나님을 정의롭지 못하다 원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이렇게 꾸짖으실 것입니다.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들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왜 네가 나를 악하게 보느냐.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정의로 세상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정의를 날마다 날마다 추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나라의 정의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때에 알 수 있습니다. 매일 매순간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 알아 우리의 모든 삶이 당신의 삶이 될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 품고 날마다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 땅 위에 정의로운 하나님의 나라 세워갈 수 있을 것입니다. 날마다 그 나라 우리 삶에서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